자, 10번 볼게요. 직선 y는 2x-3의 위를 움직이는 점 P에서 곡선 y는 x제곱의 두 개의 접선을 그어서 그 접점을 각각 A랑 B라고 하자. 그래, 너가 그럼 거기에서 A라는 점을 A, A제곱이라고 써놨고 B라는 점은 B, B제곱이라고 썼어. 그리고 점 P는 P, Q라고 써놨어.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접방을 만드는 거. 그래, 잘했어. 그러면은 어디에서 접방? A에서의 접방을 먼저 보자. 그러면 y는 2ax-a제곱이라고 너가 구해놨고, 그치? 다음 B에서의 접방은 y는 2bx-b제곱이라고 너가 했어. 그러면 P, Q가 얘네들의 교점이야 라고 나와 있잖아. 그치? 그래서 너가 잘 구해놓은 게 뭐냐? 첫 번째 넣은 게 Q는 2AP-A제곱인 거고, 그치? 또 Q는 2B 뭐야? P-B제곱이야. 여기까지 잘 구했어. 그러면 여기서 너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똑같이 Q 같으니까 그래, 요거 같다라고까지 표시를 해놨거든. 그치? 자, 그러면 이 P로 묶고 A에서 B 빼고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하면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 P가 A 플러스 B야 라고 나와 있었어. 근데 A랑 B는 같을 수가 없겠죠. A랑 B가. 그러니까 P는 그냥 2분의 A 플러스 B구나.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얘가 P라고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러면 어디다 집어넣어 볼까? P는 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어 볼까? 그럼 Q는 2B 곱하기 2분의 AB, 미안, A 플러스 B 마이너스 B제곱. 그러면 Q는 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러면은 Q는 AB야. 여기까지 구했지. 자, 그리고 지금 너가 모른다고 했던 게 뭐냐? 3분 AB의 중점의 좌표 Q가 라고 했지. 자, AB의 중점의 좌표 Q라고 했으면 Q의 좌표는 뭐야? A 플러스 B를 나누기 2 하고 A제곱 플러스 B제곱도 나누기 2 하는 거야.
그치? 그게 Q인데 걔가 P의 움직임에 따라 이동하는 도형의 방정식이 얘다. 그니까 얘가 뭐가 나와? P가 나와야 되겠지. 그러니까 얘가 X좌표, Y좌표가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지금 X, 얘가 Y라고 했는데 우리 구해놓은 거 여기 얘가 지금 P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Y는 2분의 A 플러스 B를 우리가 알잖아. 그럼 마이너스 2AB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 A 플러스 B, A 플러스 B 뭐였지? 여기 했으니까 4P제곱 마이너스 2Q 나누기 2는 2P제곱 마이너스 Q가 Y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되니? P가 Q의 움직임에 따라 이동하는 도형의 방정식. 그러니까 Q는 P한테 같이 움직여질 거니까. 오케이? 근데 그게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럼 잠깐만, P는 2x-3 위에 있다고 나와 있었지. 그치? 그니까 P 어디 갔어? 얘는 Q는 2P-3인 거잖아. 그러면 얘가 지금 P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뭐 하면 돼? Q는 잠깐만, 잠깐, 나 순간 헷갈렸어. 그러면 X가 P인 거잖아요. 그치? 그럼 얘네는 2x-3이 되는 거죠. 그치? 그러면 y는 2p제곱 마이너스 q였잖아. 근데 여기 지금 q는이라고 나왔잖아. 그럼 q는 2p제곱 마이너스 y야. 2p제곱 마이너스 y. 오케이? 근데 p가 다시 x였지. 2x제곱 마이너스 y는 2x 마이너스 3, y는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니까 문제에서 얘기하는 L은 2, M은 마이너스 2, N은 3. 다 더하면 3 나온다. 오케이?